7월 18일 화요일 아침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찬 매일 묵상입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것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기를 기도하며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여전히 북방에서부터 오는 전쟁의 재앙에 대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멸절할 것이며 북방의 나라는 도구가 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백성의 적이 당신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북방에서부터 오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는 정오의 태양이 내리쬐는 시간에도 어둠이 깔려있는 밤에도 상관이 없이 예루살렘을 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포악밖에 남아있지 않는 예루살렘 성은 끊임없이 악을 솟구쳐내는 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청년들, 남편과 아내, 나이 든 이들과 노인들 모두 가릴 것 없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자는 없을 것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가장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모두 탐욕을 부리며 그들을 지도해야 될 선지자와 제사장까지도 다 거짓을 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평강만을 외치고 있었고 가증한 일, 즉 여전히 우상을 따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훈계를 잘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를 교훈하는 말씀으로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해서라는 다소 생소한 표현을 사용해서 그들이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훈계는 훈계가 아닌 자신들을 향한 욕으로 들릴 뿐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렇게 말씀을 잘 듣지 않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가 속에 너무도 가득해서 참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언합니다. 결국 말씀을 잘 듣지 않는 그들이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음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과 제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잘 전하고 잘 들어야 합니다. 건전한 교회는 말씀의 선포가 잘 이루어지고 선포된 말씀이 잘 들려야 합니다. 전하는 자로서 책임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분노가 자신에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 가득한 여호와의 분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메시지였습니다. 결국 여호와의 분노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하는 자는 말씀으로 속사람을 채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속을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읽고 열심히 듣고 열심히 암송하고 열심히 연구해야 합니다. 얼마나 말씀 연구에 힘을 쏟을까? 남이 다 해놓은 연구를 손쉽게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돌아보면 됩니다. 적어도 말씀을 전하는 자라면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써 얻은 지식, 성령 하나님과의 교감을 통해서 얻은 말씀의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시간에 쫓기어 제대로 묵상하지 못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바쁜 일보다는 말씀을 맡은 자로서 더욱더 말씀을 연구하는 일에 집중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내가 얻은 지식으로 내가 먼저 적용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가르치기 전에 먼저 실천함으로써 말씀이 육화되는 훈련이 이루어지기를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얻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야 잘 듣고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의 비유입니다. 그 비유를 보면 둘 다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말씀을 듣고 행한 자이고 어리석은 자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은 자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왜 행하지 않았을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잘못 들었기 때문입니다. 1차적인 책임은 그 당시 대부분의 선지자가 잘못 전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제대로 전하고 있는 예레미야의 메시지조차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욕하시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귀가 열려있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잘 들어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잘 행할 수 있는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잘 듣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은 나를 위한 메시지이며 그리고 내가 처음 듣는 메시지로 들어야 됩니다. 교회를 한 10년쯤 다니다 보면 설교 시간마다 들리는 말씀은 다 한 번 이상 들었던 메시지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겨지는 순간 사람들은 귀를 닫습니다. 늘 처음처럼 운전하고 초행길을 갈 때에 집중하며 가듯이 늘 처음 접하는 말씀으로 듣고 읽고 연구하십시오. 그렇다면 또 다른 말씀이 나에게 들려올 것입니다.